어떤 예수님을 원하십니까? 오늘 설교 말씀을 다 듣고 나서는 여러분 어떤 예수님을 나는 원하는가를 좀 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는 한국교회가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입성하는 날을 기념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입성 오늘부터 사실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 다른 주간은 조금 그렇게 방만하게 살았어도 이번 주간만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좀 경건하게 절제하면서 그렇게 한 주간을 꼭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과거에는 꼭 고난주간에는 금식을 했었어요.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꼭 교회에서 고난주간에 금식하라고 하면 너무 힘들었어요. 예, 그때 한참 먹을 때잖아요. 그래서 빨리 고난주간이 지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여러분 그렇게 한 끼 금식하면서도 주님을 한번 묵상하는 그런 귀한 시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그렇죠. 백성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했는데 백성들은 승리할 예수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5일 후에 다시 다른 사람을 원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사람은 바라바입니다. 빌라도 총독이 그리스도 예수를 원하느냐 바라바를 원하느냐고 묻습니다. 17절 말씀이죠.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 하는 예수냐 하니. 제가 오늘 이 본문으로 삼은 이유는 이름 때문입니다. 바라바는요, 바는 아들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빠. 그러니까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그 이름이 바라바입니다. 예, 별칭이에요. 우리는 베드로 잘 알죠. 반석이라는 그 뜻을 갖고 있는 베드로, 실제 이름은 시몬입니다. 예수님 사람들이 그리스도, 자신도 그리스도라고 했죠. 메시아라는 별칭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요, 이 바라바는 실제적인 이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은 그것을 좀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다른 개역개정은 좀 그런데요. 새번역 성경 17절에 보면 무리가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요? 바라오. 바라바 이렇게 가로치고요. 예수요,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요 라고 묻습니다. 이렇게 새번역은 바라바 예수, 그러니까 바라바도 이름이 예수라는 것입니다. 예, 예수라는 이름은 흔한 이름입니다. 구약의 여호수아가 예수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름을 자주 많이 쓰는 것처럼 그런 흔한 이름들이 있잖아요. 예수는 그렇게 흔한 이름입니다. 총독이 바라바 예수요 그리스도 예수요 누구를 원하십니까? 라고 할 때 21절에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가 아닌 바라바 예수를 원했습니다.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소위 명절 특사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도 명절이 되면 특사를 통해서 집권당에 소속돼 있는 사람들을 많이 풀어주지 않습니까? 그런 전례들이 여기에도 있었는데 명절 특사를 이용해서 제사장과 백성들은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에게 열광했던 이들이 단 5일 만에 변심한 것일까요? 아니면 원래부터 그랬던 것일까요? 그들이 예수에게 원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바라바 예수인가? 그리스도 예수인가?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원하는 예수님은 누군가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바라바, 이 사람은, 바라바 예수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서 보니까 오늘 본문은 유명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는 다 바라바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7장 7절에 보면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느니라. 누가복음 23장 19절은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요한복음 18장 40절에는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바라바에 대한 두 가지 견해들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견해는 민란을 일으킨 사람이라는 이 표현은 주로 열심당원에 부은 은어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열심당원이요.
로마 열심당원은 로마 정권에 대항해서 무력으로 맞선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는 독립운동 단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공식적으로 군대는 조직하지 못했지만 비밀 결사단체처럼 테러단체처럼 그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그들은 늘 칼을 지니고 다녔습니다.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켜 로마를 대항한 사람입니다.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킨 우두머리였던 것이죠. 그래서 유명한 것이지요. 유대인의 관점에 보면 애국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견해가 있고요. 또 하나의 견해는 요한복음에서 강도라고 했습니다. 유명한 강도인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강도는 가난한 사람을 털지는 않았습니다. 주로 부자의 집을 털었습니다. 근데 부자들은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죠? 세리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부자가 됐죠? 예, 로마 정부에 빌붙어서 자신의 이권을 챙겼습니다. 백성들이 보기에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집을 털었다고 해도 마치 우리나라의 홍길동과 같은 의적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라바는 유대인에게는 마치 민족 지도자이고 민족의 영웅이고, 저는 앞에 말한 그런 견해가 훨씬 더 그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호감을 가진 인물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3장 14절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 중에 바라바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바라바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분명한 죄인입니다. 그는 살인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바라바를 원한 까닭은 무엇일까? 바라바 예수를 원한 까닭은 무엇일까? 백성들은요, 바라바를 통해서 생존권을 되찾기를 원했습니다. 그 행동들을 했고요. 백성은 바라바 예수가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바라바 예수를 원했습니다. 늘 백성들은 생존의 문제를 해결해 줄 구원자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못 박으라고 하면서 바라바 예수를 원한 까닭인 것이지요. 총독이 그리스도 예수는 죄가 없는데 꼭 그렇게 해야 하느냐고 물어도 그들은 더 강하게 바라바 예수를 원한다고 표현합니다. 25절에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무시무시한 저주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이토록 바라바 예수를 간절히 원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든 바라바 예수든 예수에게 원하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5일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마태복음 21장 7절부터 9절 보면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앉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5일 전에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그들의 모습입니다. 자기들의 겉옷을 깔고 나귀의 등 위에 깔아서 예수님을 앉도록 했습니다. 백성들은 나뭇가지를 베어서 흔들며 따랐습니다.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찬송했습니다. 그들은 구원자 예수를 원했습니다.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예수를 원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의 행하신 능력과 기적은 로마로부터 해방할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꺼이 자신들의 옷을 길에 깔아 왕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행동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스가랴의 말씀처럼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스가랴 9장은 겸손한 왕, 화평의 왕으로 오실 것을 선언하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9장 9절부터 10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교도문으로 읽었던 말씀이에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라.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나귀를 새끼를 타고 입성했습니다. 그 왕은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신 분입니다. 겸손하지만 굉장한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나귀를 타고 입성할 정도로 겸손한 이유는 그분은 평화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어져서 평화가 깨어졌는데 그 평화를 주기 위해서, 회복시켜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백성들이 원하는 예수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이 일어나길 원했던 일은 그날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메시아가 행할 이적과 기적을 분명히 그들은 기대하고 환호하고 뭐 큰 일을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지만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나오시며 이들이 평화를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며 우시는 것으로 이 종려주일은 그 하루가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를 그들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1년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유월절 명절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신 갈릴리 빈들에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이 너무나 달콤하고 너무나 그 말씀을 들으면 위로가 되고 행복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식사 때가 되었습니다. 그 식사 때가 되었는데 그 백성들을 보니까 애타는 마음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빌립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묻습니다. 빌립은 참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넉넉하지도 않고 조금만 이렇게 떼어서 나누어 줘도 200데나리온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금액으로 표현하면 한 2천만 원 들어갈 것 같아요. 한 끼 식사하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안드레가 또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가지고 있는데요. 안드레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 가지고 어떻게 뭐가 되겠습니까? 이런 의미예요. 그러나 그 예수님은 보리떡, 그 어린아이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축사하면서 떼어주었습니다. 조금씩 먹는 게 아니라 배부르게 먹고 12강주리가 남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엄청난 기적이죠. 그 체험을 했습니다. 그의 백성들의 반응이요. 요한복음 6장 14절 15절 우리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예, 배부르게 먹었던 백성들은 예수님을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고 생각했습니다. 만나로 백성들을 먹였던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입니다. 생존의 문제를 해결해 줄 그 선지자, 그 선지자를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죠. 여러분, 1년 전에, 5일 전에 그리스도 예수님에게 열광했던 백성들이 지금 오늘 본문 바나바 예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버리고 바나바 예수를 원하는 이들은 변심한 것일까요? 변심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내용은 처음부터 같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 생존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이든 바라바 예수이든 관계가 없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줄 예수만을 원했습니다. 생존의 문제를 해결해 줄 예수, 현실에 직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의 예수, 질병을 치유하는 권능의 예수만을 원했던 것입니다. 변심 아닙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그런 예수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인가 바라바 예수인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남의 예수와 달동네의 예수는 같은 그리스도 예수일까? 큰 교회 예수와 작은 교회 예수는 같은 그리스도 예수일까? 대형교회 목사의 예수와 저와 같은 작은 교회 목사의 예수는 같은 그리스도일까? 같은 그리스도일 수도 있고 바라바 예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하는 예수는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어서 이루을 구원이 아닙니다. 그들은 언제나 힘있는 구원자, 생존의 문제를 해결할 그 예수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좀 너무 진지하지요? 바라바 예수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나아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면요, 아프고 힘든 문제 만나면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해결해 주셔요. 기도하세요. 간구하세요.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게 시작한 신앙생활 속에서 의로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진짜네. 목사님이 말한 게 진짜네. 장로님, 권사님이, 집사님이 말한 게 진짜네. 내 삶 속에서도 진짜 이루어지네. 예, 경험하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나아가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리스도 예수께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견디는 것이래요. 오늘 한 주간 제가 자꾸 자꾸 생각났던 것이, 사랑이 어떻게 견디는 거야? 그게 사랑이래요. 우리는 바라바 예수가 아닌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죄로부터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요, 그리스도 예수는 이 땅에 가난한 시골 목수로 살았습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는 거류민으로 살았습니다. 배가 고파서요, 어느 날은 아침에 길에 나섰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무화과나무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했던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당권자들 앞에서, 그 총독 앞에서 입을 닫으시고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은 바라바 예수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또한 바라바 예수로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께 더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너무나 확신하기 때문에요. 차라리 그것을 경험하지 않으면 쉽게 떠날 수도 있겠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지 못한다면, 체험하지 못하면 에이 그만둬야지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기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 호산나로 외쳤던 그 백성이 아니라 눈물을 흘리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어떻게 적용할까 여러분들이 기억나도록 적용을 좀 생각해냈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봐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거 꼭 기억하실 거예요. 바라바 지금 얘기했죠? 예, 예수님만 바라봐요. 아셨죠? 예, 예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상 방법으로 내 소원을 이루어질 예수인가? 우리 죄를 사하시는 예수를 원하는가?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를 원하십니까? 그리스도 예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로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이 땅에서 화평을 누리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처음부터 우리 주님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고자 했던 그 선물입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기에 더 의지하고 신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이 만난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나는 이 그리스도 예수를 원하는가? 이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있는가? 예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나는 바라바 예수인가? 그리스도 예수를 원했는가? 우리 남양주 성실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